한국 아파트 보고 미국인이 이건 호텔 논란 이유 탑삼. 미국인이 한국 아파트를 호텔이라고? 지금부터 그 이유 공개합니다. 탑삼 시설의 완벽함. 한국 아파트는 기본이 다릅니다. 헬스장, 수영장, 독서실, 놀이터, 심지어 사우나까지. 미국 아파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집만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온 교민이 놀란 것. 한국 아파트 헬스장이 미국 상업 헬스장보다 좋아요. 커뮤니티 시설이 호텔 수준입니다. 게스트하우스도 있어서 손님 초대 가능. 탑 투 스물네 시간 관리 시스템. 한국 아파트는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경, CCTV, 택배 보관, 하자 보수. 전구 나가면 관리사무소에 전화하면 바로 와서 교체해줍니다. 미국은 전부 본인이 알아서 해야 합니다. 집주인한테 전화해도 일주일 걸립니다. 뉴욕에서 온 유학생이 말했습니다. 한국 아파트는 호텔 컨시어지 서비스 수준이에요. Top one, 인프라의 집약. 이게 결정적입니다. 한국 아파트 단지는 하나의 도시입니다. 지하철역 오 분, 대형마트, 병원, 학교, 은행 모두 도보 십 분. 미국은 차 없으면 생활 불가능. 마트 가려면 차로 이십 분. 시카고에서 온 관광객이 놀란 것. 아파트 나가면 오 분 안에 모든 게 있어요? 이건 천국이에요. 한국 아파트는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 생활 인프라의 완성체입니다. 미국인들이 부러워하는 한국 아파트. 좋아요 누르고 다음 이야기 보러 가세요.